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한 주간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점점 코로나도 더 심해지고 이렇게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더욱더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여러분 다들 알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부모님과 함께 손잡고 더욱더 이 나라를 위해서, 그 다음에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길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사회적으로 사람들과 거리를 떨어뜨리라고 이렇게 어른들이 얘기하지만 또한 우리는 하나님과 거리를 멀리, 멀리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 가까워지기 위해서 같이 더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친구들 예배의 끈을 놓지 않고 예배를 쉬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드리며 끊임없이 나아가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도 도와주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나는 이제부터 예배 한 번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매일매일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도 꼭 도와줄 거예요. 라고 우리 하는 친구들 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과 같이 약속하며 나아가길 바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멋진 모습으로 우리 자다가 일어나서 아, 예배나 드려야겠다 이러지 않고 단정하게 우리 씻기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딱 이렇게 앉아서 같이 예배드리는 친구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위해 다 같이 뿅뿅뿅!
안녕 친구들 반가워요. 이렇게 비도 오고 많이 더운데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길 바래요. 자, 이 시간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기도할게요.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랜 코로나와 긴 장마 끝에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살면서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욕심내고 친구들과 또한 동생들과 싸우고 부모님 말씀 안 듣고 미워했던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코로나로 인해 계속 교회도 못 가고 학교와 어린이집도 못 갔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아파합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낫게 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또한 새로 지은 교육관에서 뛰어놀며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또 많은 비로 인해 산사태로 집을 잃어버리고 물에 잠겨 농사 지은 것이 다 떠내려갔습니다. 힘들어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또한 더운 날씨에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과 부모님의 사랑 가운데 잘 자라게 해주시고 사랑받고 사랑 나누어주는 우리 예쁜 친구, 예쁘고 멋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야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 믿음 소망 사랑 안고. 나는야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크게 외쳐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하늘 향해 뛰어보자. 높이 뛰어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나는야 예수님 따라가는 제자, 믿음 소망 사랑 안고. 나는야 예수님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크게 외쳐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하늘 향해 뛰어보자. 높이 뛰어보자. 예수님 사랑 널리 퍼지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반가워. 꽃처럼 예쁜 친구들로 가득한 오늘, 랄랄라 친구 손잡고 서로 서로 환영해요. 예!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해처럼 밝은 얼굴들로 가득한 오늘, 예수님 사랑 전하며 친구를 환영해요. 아멘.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꽃처럼 예쁜 친구들로 가득한 오늘, 랄랄라 친구 손잡고 서로 서로 환영해요. 예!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 서로 서로 인사해요. 정말 반가워. 해처럼 밝은 얼굴들로 가득한 오늘, 예수님 사랑 전하며 친구를 환영해요. 아멘.
다윗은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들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이 담긴 돌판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판을 언약궤에 담아 어디든 가든 함께 했어요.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승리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이기는 이유는 저 언약궤 때문일 거야.
이스라엘이 들고 다니는 저 언약궤를 훔쳐와야겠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이 있는 곳에 두었어요. 빠지직 우당탕탕! 블레셋 사람들의 우상이 넘어져 깨졌어요. 아야, 아야! 사람들의 피부에 병이 생겼어요.
안 되겠어. 언약궤를 돌려주어야겠어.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보냈어요. 이스라엘로 돌아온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비나답 집에 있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의 성으로 가져오고 싶었어요. 여봐라, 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으로 가져오거라. 다윗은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나왔어요. 하지만 언약궤를 잘못 만져서 큰일이 났어요. 결국 다윗은 언약궤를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놓게 했어요. 언약궤는 오베데돔의 집에서 세 달 동안 머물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베데돔과 온 집안에 큰 복을 주셨어요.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겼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오자 다윗은 큰 축제를 열었어요. 나팔을 불고 노래도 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둥둥 소구를 치며 찬양도 했어요. 다윗은 할렐루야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다윗에게 걱정이 생겼어요. 나는 이렇게 새로 지은 멋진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직도 성막 안에 있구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할 텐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나를 사랑하는 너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단다. 그러나 성전을 짓는 일은 너의 아들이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의 나라가 튼튼할 것이며 내가 너와 너의 자손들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저의 나라가 튼튼할 것이며 저와 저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그래요. 다윗은 옛날 모세 할아버지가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아주 소중하게 여겼어요. 그 두 개의 돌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은 소중히 여기고 있어요? 어, 이 말씀은 정말 나에게 좋아. 이, 정, 이 말씀은 정말 필요해. 여러분, 이렇게 우리 생각하며 또한 이 말씀을 다윗처럼 소중하게 여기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이럴 때일수록 어, 우리 나라적으로 그다음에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이렇게 많이 힘들 때 하나님 이 말씀대로 우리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라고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자, 이번 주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잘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게요 라고 하는 사람 우리 손! 아, 그렇구나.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멋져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손 시작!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가지고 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 말씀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계적으로 나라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이, 시, 이 시점에 하나님 더욱더 우리가 같이 예배하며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며 찬양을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각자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하며 소중히 여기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에 이끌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이끌리고 우리 하나님 뒤에 따라가는 우리 멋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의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무더운 이 여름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우리가 지치지 않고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점점 만나지 못하는 날들이 길어져 가고 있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하나님께 같이 예배하며 기도하며 우리 나아가는 우리 또 그날이 될 수 있도록 빨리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무나 너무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다 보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께 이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